나오지 말고. 뒤로 와, 뒤로 와서 앉아있어.
둘둘 봐, 둘둘. 정우랑
내가 잘한다.
한 명 어딨노? 미드필더.
코치 이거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한 번 더 하죠.
예. 아, 더 하셔도 돼요. 6시까지.
아, 맞아요? 알겠습니다.
해도 돼. 누가 미들인데?
네? 한 6시 반 안 돼서 하죠.
아니, 우사, 니가 미들 봐.
안 돼서.
우사, 니가 미들 봐, 미들. 니가 미들 봐.
자, 볼 쪽으로 접근하면서 넓게 넓게. 김지우 있다.
채윤이, 채윤이.
Good. 침투. 준혁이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준수가 해, 준수가. 여준이 뒤로 많이 무르고 많이.
예측! 이것도 바짝 붙어줘야 돼. 오케이. 아이파크 볼, 아이파크. 아이파크. 또. 본모야. 더.
말해 말해, 서로 말하고. 바짝 바짝 가.
본모야, 벌려야 돼.
최준영 nice.
본모야. 동욱이 잡으면 벌려야 돼. 멘트 잡아야지, 멘트. 멘트 한 명씩 잡아. 올려, 올려. 원이 올려.
Good. 아, 준영이 good.
나가.
바짝 바짝. 내가 말했지.
연결, 연결, 연결.
이거야 이거. Good.
아, 더 강하게 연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또 받아. 오케이, good. 또 전환. 오케이. 올라가. 오버랩 가, 오버랩.
보고 보고 보고. 상황 봐, 상황.
본모야, 오버랩. 아. 짧게, 이제, 3대1, 3대1.
친다, 지우 친다.
주고 빠져, 또 빠져, 또. 오케이.
Good.
더 강하게 빠져라. 우선 또 던져. 스로이, 스로이. 채윤이, 등져, 채윤이. 아이, 본모야, 니가 먼저 본모.
연우아니 태백 대회 안 나간다며.
우선 들어가고.
태백 대회 안 나간다며.
본모야, 길게.
아, 맞아요.
희서가, 희서가. 더 쫓아야지.
가기 싫대요. 그럼 코치님 같이 가면 되잖아.
오케이, 그거 좋아. 또.
가기 싫대?
본모 좋아요, 좋아.
클리어 클리어. 안 다치게. 잘했어 잘했어. 내려오고.
야, 야, 정우야. 이제 주고받고 해봐. 주고받고 플레이 만들어, 플레이를. 에이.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자신있게 자신있게 반대로 쭉.
예측했다가. 가지마, 가지마. 예측. 오케이, 맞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압박 맞아. 저거 맞아.
패스 받아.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보고 보고 여유있게. 시간 많아, 여유있게.
기다려. 오케이, 또 내가 움직여.
지호 벌려서야지.
동이 준비. 동이 준비. 동이 더 올려서 준비.
연결.
기다려. 물러, 물러, 물러.
툭.
공 봐, 공. 동이 바짝. 오케이, 또 정우해. 풀어. 풀어 나가. 또 풀어. 여기. 짧게. 그렇지, 또.
준수 커버 나이스. 자, 이거 우리가 소유해야 돼.
동이 벌려.
지호 소유해야 돼.
본모야, 벌려야지. 벌려야지.
지호 소유해야 돼. 자, 소유 소유 천천히.
해, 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세요, 하세요. 또. 갑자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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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연우 준비.
이거, 일로 와. 잘 봤어, 잘 봤어.
위험한데 클리어해도 돼 얘들아. 클리어하고 나가자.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놓고.
지우 가봐. 지우 치면서 가봐. 치면서 치면서 가봐.
도우가, 이거, 준다, 준다.
어, up up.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해, 나가. 가운데 박아.
Good 태클 good.
야, 도우가, 너 아무것도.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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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위치로 위치로. 얘들 호흡하면서 위치로
뭐한데? 자기도.
잡아놓고 잡아놓고 보고.
어우, 뭐, 진짜.
그렇지, 천천히 해.
빨리, 오케이, 나가!
천천히 해.
벌려 나가!
Good 태클 good. 가자 가. 준영이 가.
헐.
파울 파울. 하유라 시작.
또 잘 잡고.
연우 들어가 가운데. 3-1-3의 가운데야. 연우야 많이 뛰어야 돼.
멘트 잡아!
지우 올라가야지. 지우 김지우 올라가야지.
본모야, 도우가! 잡아, 빨리!
어? 더 올라오라고 내 말은.
본모야, 뒤에서 잡아야지. 라인, 라인, 라인!
준영아 때려봐. 준영이 한번 때려보자. 세게 말고 그냥 퉁 찍어서 쳐봐. 나이스. <laughs> 야, 골대로는 가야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선!
자, 볼 앞으로 왔어. 보자.
미드필더. 미드필더 한번.
솔직히 물 먹어도 돼요?
아, 물론이죠. 미드필더.
보고 보고 보고.
야, 너희도 물 안 먹어?
같이 가.
연결. 준수 확실하게 연결.
또 풀어. 천천히 풀어. 또 벌려. 천천히 벌려.
자, 상황 봐야 돼. 상황 봐야 돼. 한 방에 온다.
더 벌려.
한 방이다.
진짜 더 벌려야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유 여유 벌려줘. 손지호 벌려. 지우 벌려서. 그렇지. 연우 받아봐. 연우 받아봐. 연우야 공간에서 받아야지. 아니 네가 왜 가. 여준이 더 무르고.
상현.
이다.
일로.
Good. 이런 거 뺏기면 안 돼.
나가, 나가.
거기서 뺏기면 안 돼. 자, 여유 김지우 벌리고. 야, 볼부터 잡자 우리.
하이. 풀어. 풀어라. 왜 이렇게
같이 up, 같이 up.
또 짧게, 짧게, 짧게.
내려오고 내려오고. 준혁이 내려와. 위험함 클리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상대방 볼 잡았어.
사이드. 자, 원희. 야, 방금 지성이 봐, 지성이.
기한이 준비. 야, 나와 나와 다 나와. 기한이 오른쪽.
야, 도우가 라인 올려라.
잡고 잡고 연결. 최준혁 뺏기면 안 돼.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풀어봐. 어, 좋아 좋아. 지우 더 벌려라 김지우. 더 뛰어 더 뛸 거야. 걱정하지 마.
도교 한 칸 올려, 한 칸 더.
빠르게. 지한이 가야지. 맹자 올리고 올라가고. 김지우도 올라가자. 김지우 올라가자. 반대편으로. 아, 우리 상대 볼이네. 아, 그렇지. 그렇지, 가봐. 도리도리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상황 보고 하자.
벌려.
상황이 어때? 준혁이, 지우 상황.
Good.
잡고 해, 잡고 해. 침착하게. 잡고, 잡고, 침착하게 벌리고.
풀어, 천천히, 천천히 치자.
아이, 확실하게 패스 다 잘린다. 좀 끌어도 돼.
Good. 사이, 사이, 사이. 오케이, 풀어, 또. 한 번에. 원터치로 줘야지.
지우야 1대1, 지우 1대1.
정우, 지성아. 원터치잖아, 원터치.
볼부터 소유해. 안 뺏겨도 좋으니까.
또, 가운데 또 받아. 해, 1대1 1대1. 또, 그렇지, 나가. 또, 잘 잡아놓고. 오케이. 정민이 일로 와봐.
우리 몇 쿼터 뛰어요?
도현이 일로 와.
우리 더 많이 뛰어요?
정우!
연우야, 이런 거 막혔으면 네가 받아줘야지.
한모! 왼쪽. 본모, 본모! 2번, 2번!
이 오른쪽 공격, 왼쪽, 오른쪽 공격 수비. 그 다음
2번! 1번에 1번!
쭉쭉쭉쭉 나가자. 쭉쭉쭉쭉. Go! 지우 go! Nice! 지우 가봐, 지우 와봐, 지우 와봐.
Good, 좋아, 좋아. 지성 뛰어, 지성이 좋아. 뒤에 또 살려봐봐. 살려봐봐.
같이 up, 같이 up, 같이 up.
오케이, good. 지성 good. 또 올려, 지성이 올려. 해.
봐, 봐, 봐. 사람 봐, 사람 봐. 얘들아, 못 나. 이거 나오면 풀리면 안 돼, 풀리면 안 돼. 그렇지. 반대로, 반대로 가야지, 연우야.
전환, 전환, 연결, 사이. 올려, 올려, 올려서 해, 올려서. 올려서 해, 올려서. 올려서 해.
지우, 지우, 지우.
한 번 먹히잖아.
Good 패스. Good.
해.
아니다. 이 왼쪽 백 시켜볼게. 김지우 잠깐만 나와봐. 들어가. 왼쪽 백. 한번 해봐.
재현이 체크만 해, 체크만.
지우 나이스. 힘들었지?
가깝다. 하거나 가깝다.
준수 준혁이랑 좋단다. 잡고 해, 잡고 해. 아하.
진아 반대 콜해라, 콜.
나이스. 바짝 바짝. 볼 뒤로 올렸으니까 바짝. 패스 받는 사람 지금이야.
사이드.
Good good.
아, 밀린다, 미들.
가자, 쳐봐.
미들 사이드 밀린다.
때려야지. 그렇지.
바짝. 그렇지. 수비 good. 또 올리자, 올리자.
잘했어, 잘했어. 잘 만들었어.
하거나 바짝.
Good.
Good, 기사 good.
<laughs> 오케이, 준혁이 나오자. 준수 들어가. 준혁아 절로 나와. 지환아, 지환이 앞으로 나가고 준수가 오른쪽 백.
저쪽에서.
하이라, 이번에 김주랑 바꿀게.
정민아, 밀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하지우 미안, 하지우.
돌아서서 나가.
이거 갖고 와. 잘했어, 준혁이. 또 바로 들어갈게. 아, 하지우 스트라이커야. 하이로 일어나, 하이로 일어나. 지우야, 지우야. 하지우 잠깐 나오자. 하이로 들어가.
공격! 채연 올려서 올라. 하거나 올려서. 지성아, 7번 맞춰야지. 멘트 잡아야지, 7번.
그렇지. 바짝 바짝. 어차피 우리 거야.
가도 돼.
와.
벌리고 쭉 벌려.
자, 보고 하자, 보고 하자, 보고 하자.
더 벌려. 사이 사이 껴, 미들. 지성이 사이 껴.
보고 하자, 보고.
지성아, 네가 오른쪽이야. 지성, 지가
상황. 자, 안전하게 잡고.
풀어봐봐. 줘봐. 킥 때리지 말고. 바짝 바짝.
그렇지.
지성 바짝 바짝. 그래, 나가. 에이, 때려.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이거
좀 앉아있어, 앉아있어.
지성이, 지성이 미드필더에서 계속 이제 알지? 기다려. 예측 들어, 예측 줘.
연우야. 잠깐만. 일단 해. 잘린다, 자꾸 잘려. 연우야, 하율이랑 자리 바꿔봐.
희성아, 잘 잡아놓고 해, 잘 잡아놓고.
해보자, 해보자.
해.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어, 좋아. 잡아놓고 1대1이야. 잡아놓고. 또 풀어봐봐.
볼 쪽으로 같이 같이 당겨줘.
가운데 공간, 공간. 그래.
지호 당겨줘.
그렇지. 또 지성해. 지성해. 또 해. 자, 뒤에 빼. 오케이, 또 풀어. 또 풀어. 오케이, 또 풀어. 아니, 풀어. 오케이, 또 풀어. 아니, 짧게. 짧게. 크로스다.
와.
오케이.
지우 준비. 지우 준비. 김지우. 손지우. 김지우 들어가. 왼쪽 공격 해봐. 파이팅.
준이 체크. 희성이 좁혀야지.
그렇지.
잡아놓고. 오케이, good.
Good 패스. 같이 up, 같이 up.
오케이, 도우 좋아, 도우 좋아. 사이, 사이 넣어봐. 오케이. 풀어.
사람 봐, 사람.
사이, 오케이, 벌려.
바짝.
이거.
지우 가봐, 지우 가봐. 1대1.
물러, 물러, 물러. 한 발 먹자. 아이, 한 발 먹어.
좋아, 좋아. 같이 up.
자, 니가 안 돼. 오케이.
Good 태클.
Good. 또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 잡고 1대1이야. 또 크로스 들어가. 하고야. 오케이. 어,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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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천천히, 천천히.
잡아, 잘 잡았고. 이거 1대1이야. 잡고 1대1이야. 아이.
얘들아, 안 될수록 발 밑에, 발 밑에.
물러, 물러. 도우가 태클 막 걸지 말고. 태클.
Good. 잡고, 잡고 또 확실하게, 확실한 패스로. 확실하게 천천히 해.
침착.
괜찮아. 잘하고 있어.
뛰어야지. 지성, 니가 공간 뛰어야지. 그래. 지성! 지성! 그래! Good! 오, good 패스! 해결! 아이고, 조금 너무. 오케이, good 패스, good 패스. 와, 무슨, 와.
지성아, 이때 네가 말을 크게 해주면 들었을 거 아니야.
준혁아. 왼쪽 갈게.
내려.
공격.
그냥 또, 오케이, 또, 또. 쉽게, 쉽게, 또 쉽게. 가운데 받아. 오케이, 사이드. 하나 더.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또.
확실하게 천천히.
재현아, 내려서. 그렇지, 또, 풀어, 풀어. 또 쉽게, 쉽게. 또 쉽게, 쉽게 풀어봐.
아, 천천히 연우야, 천천히 보면서 갈 필요 없어. 천천히.
지성아, 내려서 받아야지, 내려서.
볼부터 잡고 천천히.
또 앞자리.
반대봐, 반대. 안 되겠는데.
올려, 수비 라인 더 올려. 또 벌려, 벌려.
침착하게, 침착하게.
제리 벌려, 제리 벌려. 오케이, good. 또 크로스까지 다리 잡아놓고. 밑에도 있다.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좋아. 도욱이 연결 good.
하율이 괜찮아? 연우가.
잠시만요.
하율 괜찮아? 하율 나와. 하율 나가고 준혁이 가운데 들어가. 하율아 나와.
야, 한 명씩 멘트 잡아, 멘트.
준혁이 들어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미드필더. 가운데 미드필더.
앉아 빨리. 하지 말라고. 그렇지. 야, 앉아.
Good 패스 괜찮아?
도욱이 잘 잡아놓고. 오케이, 그래, 사이드.
하율 괜찮아? 차였지?
지성이.
괜찮아, 괜찮아.
사이드. 사이드. 정민아. 지성이 봐요, 지성이. 옵사이드. 더 빼, 더 빼. 잘 뛰어, 잘 뛰어.
준우 벌려서 해야지. 준우야 벌려서 해야지.
뒤로 더 빼. 세훈아, 뒤로 더 빼.
연우 보고 때려봐. 연우. 컨트롤, 컨트롤.
목이 good, 해.
와, 나이스. 얘들아, 1년을 더 가.
네, 25분까지 할게요.
네. 6시 25분이요?
아니, 지금.
아, 지금 바로 지금부터 25분.
25분씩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지우 올라가야지. 김지우, 네가 공격수야.
반대로 풀어봐. 정민아, 앞자리 보자. 반대로 풀어.
나는 사실 오른발잡이.
지성이 더 올라서.
난 사실 오른발잡이였다. 하지훈은 시리스였다.
연결, 연결, 연결해봐.
하지훈 사실 여자였다. 하지훈 사실 남자였다. 하지훈 사실 여자였다. 하지훈은 네.
너희 세 명 다 뛸 수 있어? 예.
하지훈은 여친이 있다. 하지훈이 못 뛴대요.
하율 못 뛰겠어? 왜?
가만히 좋아. 더 바짝해 더.
어, 스피드 좋아, 스피드 좋아.
나는 여자였다.
지훈이 교체해줘. 지훈 교체. 지훈 이번에 키커.
아니야, 괜찮아. 지훈이.
자리 잡아.
연우, 연우, 준영이랑 자리 바꿔.
자리 잡아.
난 치킨이다. 나는 햄버거. 나는 햄버거 불고기 스테이크.
주세요.
잘한다. 나는 하지우랑 하지우 여친이 검색해서 나는
한 발 먹지 마. 한 발 먹지 마. 기다려.
앞으로 앞으로 잡아놓고.
물러서 기다려.
침투 침투.
기다려. 이거 같이 한 발.
공간에 공간 패스.
공간 나잖아.
천천히 지우 천천히. 패스.
공기까.
같이 up.
하지우는 똥을 지렸어.
계속 계속.
코너킥.
준영아 그런 거 볼 지켜줘야 돼.
천재다. 천재다. 재현이는 눈빵 던지기 못한다. 똥 던지기를 못한다. 하지우는 바보였다. 나는 천재였다. 나는 바보였다.
앞에 연결. 어, 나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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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출발, 출발, 출발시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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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난 천재였다. 난 바보였다.
그렇지 천천히 해 보고. 한 칸 더 한 칸 더.
난 천하의 제일 잘한다.
그렇지 마무리.
늘 잘한다.
마무리해 지우야.
이상하다.
오케이 nice.
김지우는 왼발잡이였다.
20분까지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20분 더.
6시 20분밖에 안 해요.
어, 지금 이제 끝이야. 지우.
선생님 7시까지 해도 돼요.
아, 동훈이는 근데 시간이 안 되잖아요.
아, 뭐야, 안 되세요?
7시까지 되면 7시까지 하고.
여쭤볼게요.
플레이 일단 플레이.
다 다 모여있다.
플레이 하면 돼, 플레이.
자리 잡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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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모여있지 마.
잡고.
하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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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리. 아이.
그렇지. 아, 누구야? 준혁 good. 자, 천천히 보고 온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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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줘 올라와줘 지호 잡고 천천히. 아, 없어 압박 없어 보고. 옵사이드 보고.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들어와 들어와.